안녕하세요. 테슬라 주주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어, 여러분들 어제 테슬라가 사백구십 불을 살짝 돌파를 해줬습니다. 사백구십일 불까지 올라갔다가 어, 거래가 종료되기 직전에 약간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면서 마감이 됐어요. 그래서 이전에 신고가가 사백팔십팔 불대였는데 어, 신고가를 한번 다시 한번 갈아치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테슬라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졌는데 일단 현재 프리장을 보시면 큰 움직임은 나오고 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테슬라 대응하실 때 단기로 대응하시는 거랑 중장기로 대응하시는 거랑 약간 차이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단기로 대응하시는 분들은 지금 테슬라가 급등이 나오고 있으니까 우선은 오백 달러 근처에서는 어, 약간 비중을 줄여 가셔야 된다. 제가 이전처럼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중장기로 대응하시는 분들한테는 목표가를 제가 어, 팔백 달러까지 잡고 대응이 가능하다 이렇게 언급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오백 달러 중반까지는 어, 좀 더 끌고 가셔서 지켜보셔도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결정은 여러분들의 몫이지만 어, 지금 테슬라 주가가 올라가는 만-, 만큼 잘 대응하셔서 수익도 미리미리 어, 좀 챙겨 놓으시면 어떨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나스닥 선물 지수 같은 경우를 보실 때 여기서 일 차적으로 약간 이 바닥권에서 들어오는 매수세가 확인이 됐습니다. 물론 여기서 추세를 바로 돌려줄 수는 있겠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약간 흔들어주는 작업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 있죠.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에 씨피아이 지수까지 발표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약간 흔들어주는 패턴 있죠. 어, 이렇게 박스권에서 흔들어주다가 올려주는 패턴을, 어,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는, 어, 여러분들 뭐 밑에서 저점 매수한다고 급하게 대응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번 주 대응 못하시면 다음 주에도 저점 매수 들어갈 만한 자리가 충분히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주는 좀 더 편안하게 보시는 게 어떨까, 어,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월스트리트에서 테슬라에 관한 새로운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일단 모건스탠리의 새로운 테슬라 전임 애널리스트가 나왔습니다. 이 퍼커크라고 하는데 이 화요일날 보고된 최신 보고서에서 테슬라 로보택시 사업의 향후 확장 계획에 대한 분석을 제시를 했습니다. 모건스탠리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테슬라의 로보택시 차량 대수가 약 천 대 가까이, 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소규모예요, 여러분들. 아직까지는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아닌데, 어, 향후 십 년 뒤에, 십 년 뒤에는 이제 이천삼십오 년까지는 백만 대 수준까지 늘어날 것이다. 어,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테슬라가 직접 운영하는 로보택시 차량을 의미를 하고요. 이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일반 소유 차량이 네트워크에 추가되는 경우는, 어, 포함하지 않았다라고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만 대가 아니라 나중에는 수천만 대까지 늘어날 것을 어, 예상을 하고 있는 부분이죠. 개인적으로 테슬라 어, 갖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테슬라가 로보택시 목표를 달성하고 있는지 판단하기 위한 세 가지 주요 촉매 요인을 제시를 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이 세이프티 모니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안전 감시자라고 하죠. 안전 감시자가 없는 어, 공개 운영 개시를 했습니다. 구체적인 시점은 명확하지는 않습니다만 테슬라가 이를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분석을 해놨고요. 안전 감시자 없이 운행 시에 안전 지표가 개선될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와, 나왔습니다. 테슬라가 감시자 없이 운행될 때도 이 주행거리 확장과 함께 안정성을 지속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지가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십육 년도 일월에 어, 새로운 주와 이 도시 쪽으로 서비스를 확대하기 위한 필수 조건으로 해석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겠지만 세 번째, 이 사이버캡이 있습니다. 이 사이버캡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사월 달에 출시 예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사이버캡은 여러분들 운전대와 페달이 없는 이 인승 전용 로보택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생산이 될 때 언박싱으로 생산이 되거든요. 원래 차량이 여러분들 생산이 될 때 이렇게 일렬로 가서 순차적으로 이렇게 제조가 되는데, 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어, 좀 더 시간을 아끼고 마진을 높이기 위해서 따로따로 조립을 합니다. 여기서 뭐 본넷 따로 조립하고 하체 따로 조립하고 그리고 후면체, 어, 후면체 따로 조립하고 이런 식으로 따로 조립을 했다가 어, 한 곳에서 조립을 해가지고 어, 차량을 만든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테슬라의 장점이기 때문에 어, 향후, 타, 향후 테슬라의 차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어, 마진율이 빠르게 개선될 수 있다. 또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 투자은행 웨드부시 증권의 유명 기술 분석가이자 managing director인 댄 아이브스가 있습니다. 어, 테슬라의 장기 주가 상승 가능성에 대해서 매우 강, 강한 이 긍정적인 입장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테슬라가 인공지능 프로젝트를 개발하고 확산시키려는 노력 덕분에 어, 낙관적인 시나리오에서는 이천이십육 년도 내년에 테슬라의 시가총액이 삼조 달러에 이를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자율주행과 로보택스, 로보틱스 사업이 점차 상용화 단계로 나아가면서 이 테슬라가 중요한 성장 변곡점에 들어서 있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십육 년도까지 테슬라의 시가총액이 삼조 달러에 도라, 도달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현재 수준 대비해서 약 삼십삼 퍼센트 이상, 어, 더 올라갈 수 있다. 이것을 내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년도가 이제 테슬라의 본격적인 폭발의 해가 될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만큼, 어, 내년은 테슬라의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갖고 온 소식은 이 캘리포니아 규제 당국이 테슬라의 판매 정지를, 어, 명령하는 보류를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율주행 기능 과장 광고 혐의에 대해서 관련 사건의 새로운 전개가, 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는데, 캘리포니아의, 캘리포니아의 한 규제 기관이 테슬라의 주, 어, 주내 판매 정지 명령을 잠정 보류했다라고 밝혔습니다. 테슬라가 자율주행 기능을 과장, 허위 광고했다는 혐의가 제기된 사건의 최신 전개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결정으로 인해서 테슬라는 미국 내 최대 시장인 캘리포니아에서 판매를 중단해야 할 위기에서 일시적으로 벗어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조치를 통해서 테슬라의 차량 판매 정지 명령은 구십 일 동안 이제 유예가 되고요. 어, 제조 면허 정지 명령은 무기한 보류가 됐다. 이렇게 붙였습니다. 어, 테슬라는 아직 답변은 나오지 않았는데 지금 테슬라의 영향력이 커지는 것만큼 규제도 이렇게 완화가 되고 있는 소식이, 어, 점차적으로 확산이 되고 있다. 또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죠. 일단 전반적으로 여러분들 테슬라 주봉 차트를 보셨을 때 제가 이전부터 연결해 놨던 이 변곡 라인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제 저점을 연결한 라인인데 이 선에 닿게 되면 여기가 고점으로 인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도 보시면 여기 고점에서 살짝 돌파가 나왔다가 주가가 바로 꺾였거든요. 그래서 이전에도 약간 이 고점 부분에서는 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일단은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고점 부분에서 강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다라고 했을 시에는 약간 비중 조절이 필요하겠지만 근데 주가가 버텨주는 흐름을 보여줄 수 있을 시에는 어, 좀 더 갖고 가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기가 여러분들 이 사백구십 불대와 오백 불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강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거는 앞자리가 바뀔 때 차익 물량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백 달러 이전에 이 십 불 단위로 계산을 했을 때는 사백구십 불이 이제 마지노선입니다. 여기서 차익 물량이 조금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얼마만큼의 이 주가 변동성이 나오는지에 따라서 또 추가 상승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이 변곡 라인의 추세가 어, 위쪽으로 잡히는지 아래쪽으로 잡히는지 좀 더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제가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거는 오백 달러대는 좀 무난하게 돌파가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이 월스트리트의 증권가 분들도 애널리스트 분들도 오백 달러 삼십 불, 오백삼십 불대에서 오백오십 불대, 어, 여기가 약간 변곡 라인으로 잡힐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분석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어, 그런 만큼 제가 말씀을 드린 것도 오백 달러까지는 여러분들 무난하게 갖고 가시고 비중 축소를 진행을 하시면서 오백 달러 중반대까지도 좀 끌고 가셔야 결국에는 여러분들 투자 심리가, 어, 위축이 되지 않으면서 끌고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은 챙길 건 챙기, 챙기면서 끌고 가셔야 좀 중장기 관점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가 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미국 증시가 전반적으로 조금 많이 눌렸고 그리고 이 코인 시장 같은 경우도 지금 눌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다만 걱정할 필요는 없죠. 여러분들 코인 시장은 꺾이더라도 이 트럼프가 미국 증시를 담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증시는 쉽게 꺾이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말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어, 제가 상승장이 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내년에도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좀 더, 어, 긍정적인 마음으로 지켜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테슬라 어, 좀 더 갖고 가시고 아직까지는 변곡 라인이 좀 확인이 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급하게 매도를 하실 만한 일은 어, 당분간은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좀 더 끌고 가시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미국 증시가 반등이 나오게 되면 급하게 올라갈 만한 이 급등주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급등주를 이제 종목이랑 매수가, 목표가 해서 어, 문자로 전달을 드리고 있는데 아마 매매하는데 어렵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종목명이랑 어, 매수가랑 목표가만 확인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매수가 아래에서만 이렇게 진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진입하시고 일 차 목표가에서 비중 오십 퍼센트 청산, 그리고 나머지 최종 목표가에서 나머지 오십 퍼센트 청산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이게 좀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일 차에서 어, 다 정리를 해주셔도 되고요. 좀 길게 갖고 가시는 분들은 최종 목표가에서 백 퍼센트 청산을 해주셔도 됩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매매 스타일에 맞춰서 어, 잘 대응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십일월 달에 보내드린 내역들인데 매매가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수할 만한 시기가 충분히 어, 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있습니다. 제가 이 급등주 같은 경우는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게 한 달로 치면은 보통 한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십 분 정도만 시간을 내주셔서 어, 이렇게 매수를 해놓으시면 주가가 올라갈 때 이렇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직장을 다니시거나, 어, 사업을 하시고 있기 때문에 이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많은 시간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 시간은 제가 대신 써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하루에 십 분 정도만 시간 내주셔가지고 이렇게 매매 잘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여러분들, 어, 금액을 조금 줄이셔서 시작을 하시는 게 좋아요. 십 달러가 됐던 백 달러가 됐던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 가능한 금액만큼 하셔가지고 이게 진짜로 수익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급등주 문자 신청하는 방법은, 어, 영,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내려보시면 이렇게 조회수가 있는데 오른쪽에 더보기라고 조그맣게 버튼이 있을 겁니다. 어, 이쪽에도 있는데, 어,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나옵니다. 이 링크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연말 세력 매집주 공개라고 해서 구글 폼 설문조사가 뜹니다. 질문이 딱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들 연말까지 테슬라 주가 어떻게 보시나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답변 한 가지만 체크를 해주시고 급등주를 받아보실 연락처 있죠? 여기다가 적어놓으신 다음에 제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십 초 정도 여러분들 설문조사 참여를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어, 바로 급등주 받아보실 수 있게 진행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대한 많은 분들 참여해 주셔가지고 수익 좀 많이 챙겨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부족한 영상이지만 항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도움되는 영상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